STAYC girls, it's going down. Woo! I'm on my way, you don't have to real. Don't play just feel 눈치 forget to chill. 흔들리지 않아, still with my ego bad. 정답은 없지, maybe it be, it be. 시선은 turn it up, 내 기준은 cool like that. 평범한 건 싫어, you basic, I step like that. 난 made it pretty, 빛이 내게 꼭 같아. 나다운 유지, know what I mean. 대충 해도 다 별일 없을 거야. Good things we okay. I want it. 에이 모르겠다 그냥 가는 거야. Good things we okay. I want it. I want it. I want it. Good things we okay. I want it. I want it. I want it. Good things we okay. Yeah. I want it. 더 이상 예쁘려 꾸미지 않아. 이제는 사소함에 남들 다른 다 느껴지지 않아. 불완전함 저라무게. I don't care, I don't mind. Break the loose, feel let go. 남들의 눈치 따윈 신경 쓰지 마. 시선은 turn it up. 내 기준은 cool like that. 평범한 건 싫어. You basic, I step like that. 난 made it pretty, 빛이 내게 꼭 같아. 나다운 유지, know what I mean. 대충 해도 다 별일 없을 거야. Good things we okay. I want it. 에이 모르겠다 그냥 가는 거야. Good things we okay. I want it. I want it. I want it. Good things we okay. I want it. I want it. I want it. Good things we okay. I want it. Love is love sounds better for my life. 별일 아냐 웃어 넘겨 가뿐히 free vibe. 같은 쿨하게 심장은 뜨겁게 hold. Burning your light. Yeah, yeah. Good things we okay. 에이 모르겠다 그냥 가는 거야. Good things we okay. I want it. Oh baby. Good things we okay. We okay. I want it. I want it. Good things we okay. Yeah. 할 수 있어 keep going go anyway. Good things we okay.
네, 스테이씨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앞쪽으로 나와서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와, 우리 스테이씨의 무대까지 만나봤습니다.
네, STAGE W 팬분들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스테이씨입니다.
네, 지금 이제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이 좋은 계절에 스테이씨 덕분에 저희도 다 같이 즐길 수 있었는데요. 스테이씨도 팬들의 열기가 느껴지셨나요?
네.
네, 지금 앞에서 너무 저희를 열심히 응원해주고 계셔서 무대를 하는 저희가 정말 힘이 많이 났는데 여러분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감사합니다. 자, 다음으로 이어서도 더 신나는 노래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여러분 기대해 주실 거죠? 네, 그리고 또 올해가 충남 방문의 해라고 하는데요. 우리 멤버 수민이가 또 천안 호두과자를 정말 좋아한다고 하거든요.
아, 네, 맞아요. 또 휴게소 하면 호두과자잖아요. 충남에 정말 맛있는 먹거리들이 많은데 충남에서 식도락 여행을 아주 추천드리겠습니다.
오, 네, 그리고 스테이씨가 앞으로 엄청 바빠질 예정이라고 들었어요.
네, 저희가 오는 10월 달에 미주 투어가 예정되어 있고요. 그러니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희가 마지막으로 들려드릴 곡은 ASAP인데 여러분 ASAP 아시나요? 다 같이 따라 부르면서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 ASAP을 끝곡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테이씨였습니다. Let's go!
여러분 다 같이 불러주세요.
STAYC girl, it's going down. Boy, 그건 누구에게도 You know I'm so tough, 더는 못 기다려져.
원래 나는 좀 참을성이 없는 몸, 솔직한 게 좋은 걸 But you gotta know, yeah, yeah.
달콤하기만 해도 싫어, So check it 좀 착한 거는 나도 구분해, yeah.
반짝할 거면 시작도 없는 걸 Sometimes 내가 생각해도 ASAP 내 조명이 완전 카피. 나와 똑같아 나만 잘 ASAP 꼭 닮은 내 데칼코마니 눈앞에 나타나줘. 다 같이! ASAP. 눈앞에 눈앞에 나타나줘.
No, I'm not picky. 가슴 까탈스럽대. It's okay, but I care. 커피 어때 아닌데.
이해하게 될걸 나만 나타나면. So baby hurry up, I'm just waiting on. 달콤하기만 해도 싫어. So check it. 나만 그런지 진심인지 나도 구분해. Yeah. 타오른 닮은 쉽게 꺼지는 걸 Sometimes 내가 생각해도 ASAP 내 반쪽이 완전 카피.
여러분 더 신나게.
나와 똑같아 내 맘 잘 알아줘. ASAP 꼭 닮은 내 데칼코마니 눈앞에 나타나줘. ASAP.
ASAP.
눈앞에 눈앞에 나타나줘. 실제로는 어떤 느낌인 걸까? A beautiful, a beautiful love. 한 번도 느껴본 적 없는 걸. So where you at? 기다리고 있는데. ASAP! ASAP 내 반쪽이 완전 카피. 나와 똑같아 내 맘 잘 알아줘. ASAP 꼭 닮은 내 데칼코마니 눈앞에 나타나줘.
ASAP.
ASAP. 눈앞에 눈앞에 나타나줘.
감사합니다.
2025.